예, 옥수수 밭에 왔습니다. 지난주에 왔더니 안 익었더니 일주일 만에 오니까 너무 말라가지고 이게 먹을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. <laughs> 참나. 완전히 바짝 말랐는데 바짝. 엄청 많은데 이런 거는 괜찮네 좀. 그죠? 예. 이런 건 먹을만한데. 나머지는 엄청 굵습니다. 너무 말라서 먹을 수가 있을라나 모르겠네. 아이고, 그래도 심어놨으니까 따야지. 어이구, 너무 많이 심었나 이거. 걱정되네. 자, 먹고 싶은 사람들 오세요.